샬롬. 십이월 이십오일 주님의 탄생과 우리의 거듭남. 보라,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. 이사야 칠 장 십사 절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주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. 오늘 주님은 나의 최고봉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묵상하고 있어요. 첫 번째는 역사 속의 주님의 탄생, 두 번째는 내 안에 주님께서 나심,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내 육체 가운데 나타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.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. 그분은 사람이 하나님이 되신 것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성육하신 것입니다. 곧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것이요 외부에서 인간에게 오신 것입니다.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의 강림입니다. 예수님은 사람을 통해서 나오거나 역사에 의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의미한다고 하네요. 하나님께서는 하늘에만 앉아서 우리를 떡하니 내려다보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뜻의 임마누엘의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나의 자녀들아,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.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. 여기서 정말 멋진 문구가 있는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당신은 개인적인 인생을 하나님의 아들을 위한 베들레헴이 되게 한 적이 있습니까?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도 오신다는 말인 것 같아요. 우리는 예수님을 위한 베들레헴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예수님은 이것을 거듭난다 라고 표현하시죠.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형성되는 순간 그리스도의 속성이 나를 통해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의 결과는 이렇습니다. 죄 많은 우리의 마음속에 죄를 모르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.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거하고 예수님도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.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고 그리고 내 안에 오셨고 내 안에서 형성되셔서 그리스도의 속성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역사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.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오늘을 보내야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묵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봬요.